Wicked and weakness. You gotta see this. Yeah, yeah.
아, 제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은 릴 서비스 센터에 지금 가고 있거든요. 제가 릴 하이브리드 이 점 영이 있는데 이 주 전에 샀는데 그 이 주 만에 고장이 나서 고치려고, 전에도 이 릴을 한번 사서 한번 고친 적이 있는데 그때는 제가 대구에 있을 때라서 별로 이제 어렵지 않게 수리를 바로 했는데, 지금 있는 곳이 이제 청주다 보니까 청주에서 제일 가까운 게 서대전 쪽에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쉬는 날이라서 평일이기도 하고 서대문 센터에 가려고 했는데 청주점이 있네요. 예. 지금 이제 나와서 이제 내비게이션 찾다가 보니까 이제 서비스 센터점이 있어서 이제 거기에 가고 있습니다. 아우씨! 이 서비스 센터 없는 줄 알고 쫄았는데 아, 있네요. 다행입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수리가 다 끝났는데 어떤 증상이 있었냐면 요 하이브리드 이 점 영 요 모델이 열네 번 정도의 흡입이 가능한데 두 번 정도 흡입을 하고 나면 가열이 안 돼요. 연기만 나오는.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이게 자체의 내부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그거를 이제 수리를 했고, 저번에도 그랬지만 뭐 따로 비용은 안 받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상한데.
あれから私、動物に触れるの自ら禁じたね。力の。
수리를 했는데 증상이 수리가 안 돼서 다시 이제 말씀을 드리고 봤는데 어, 수리가 따로 안 된다고 하셔서 감사하게 새 걸로 받아서 이제 다시 피워봤는데 똑같네요. 내가, 내가 문제인 건가? 새 걸로 이제 주셔서 뭐 더 이상 뭐 말씀은 못 드릴 것 같고, 담배를 끊어야 되나. 내고와 피자 방문 쿠폰이 한 장 남아 있어서 피자를 지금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기압이 낮으니까 끓는 점이 낮은 거고 끓는 점이 낮으니까 라면이 맛이 없는 거야. 과학 시간에 안 배웠니?
감사합니다.
물 한 잔만 갖다 주세요.
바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요 후드는 네이버에서 하나에 얼마더라? 이만 삼천 원인가? 두 개 해가지고 한 배송비까지 해서 한 오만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은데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요 후드 같은 거는 요런 이제 소매에 이 시보리 보시면은 안에 이렇게 약간의 기모 들어가 있고, 후드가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요 이 후드의 크기, 이게 작은 거 옛날에 그 우비소녀처럼 이게 되는데 어느 정도 이제 좀 크기가 적당히 있는 것 같고, 제가 이거 이만 삼천 원 주고 샀는데 삼십만짜리 에센셜보다 품질 면에서 좋았으면 좋았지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하려고 했었던 전자담배도 고쳤고, 은행도 갔다 왔고, 피자헛도 사왔고, 그래서 오늘 남은 시간은 편집이 밀린 게 많아서 뭐 편집하면서 아마 오늘 마무리를 하지 않을까. 지금은 제 소대장이셨던 분, 저랑 이제 같은 곳에서 근무를 하고 계셔서 이제 종종 얼굴도 보고 하는데, 최근에 더 좋은 곳으로 가시게 돼서 음, 밥이나 한 끼 같이 하시자고 하셔서 예, 거기로 좀 가고 있습니다. 근데 늦어가지고 지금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름, 이름이 뭐라고요?
바리바리. 일본어로 바리바리고 한국말로 바리바리.
보통 유튜브 찍으실 때 제가 드리는 게 이제 오른손잡이시니까 이렇게 드리거든요.
네.
그럼 이쪽에서 찍으세요. 이렇게 해야지 요, 요 단면이 이렇게 딱 나오게. 그래서 잡히는 새우. 첫 번째가 도화새우, 그 다음에 이제 줄새우, 꽃새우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닭새우. 네, 도화새우가 제일 좋은 거고요. 저희는 이제 항상 당일 경매에서 제일 좋은 거만 받아가고 있고요.
경매는 어디서 하세요, 사장님?
여러 군데예요. 그러니까 산지에서 다 연락을 해서 되는 데서 받아요. 오늘 거는 울진 거.
오, 울진.
네.
아, 저 남친 없어요.
이거 사이즈가 실합니다.
아, 진짜요?
보통 이렇게, 이렇게 에스엔에스 보면 이렇게 하잖아요. 이게 좀, 좀 작을 때예요. 여름에는 여기까지 올라오거든요.
아, 진짜요?
예, 이것도 이제 요 겨울에는 되게 큰 사이즈입니다. 예, 제철이 겨울이 아니기 때문에. 예, 여름이 제철이거든요.
네.
이제 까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제 아까 찍으려다 만 거.
뭐?
빠르게.
나?
응.
왜?
그냥 인터뷰.
아니 됐어.
처음 봤을 때 와, 이 새끼 뭐지? 약간 이런.
기원이를 처음 봤을 때 기원이 족구를 차고 있었어요. 신병이었거든요. 통신학교 일 등을 했다 해서 놀랬어요. 갖고 싶었죠.
저 남자 가지고 싶다.
끝이에요.
타짜.